이끼다 이끼.
좋아, 일단. 이게 좋고. 이스키 빨고. 피했고. 나이스, 리븐. 좋아요. 아, 탱크 10! 몇 번째야? 오늘 첫 번째구나. 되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리븐! 오, 다행이다.
Triple kill.
좋은데? 하나 더. 좋아, 일단. 아, 자크가 있네. 안 오나? 왜 안 오지? 그치, 와줘야지.
학살 중입니다.
Good! 이게 어쩌다가 탑자이라가 됐네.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탈리야, good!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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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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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 자크 잡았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Double kill.
Good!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잉? 아, 이건 버스 타자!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한번 흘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씨발. 아니, 클레드야! 난 지켜줘야지. 아, 씨발! 아, 탈리아야, 탈리아야. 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치 소환사 한 명이.
아, 근데, 씨, 초반에 좋긴 좋았는데, 내가 너무 못했다. 와, 씨발, 딜량 이거 실화냐? 아.
아, 씨발. <clears throat> 빼, 빼, 빼. 사냐? 이거 라인 한 더 밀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적을
아, 나이스. 소라카 힐 썼다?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다행이다. Bottom 따나? 아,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오반데? 와. Top 올라와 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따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아. 마나 없다, 마나. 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제압되었습니다.
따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나이스. 아, 너무 아쉽다. 아, 카사딘 3kill 좀 큰데? 오, 위험해, 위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이네. 아, 너무 힘들다. 아, 겨우봐야, C8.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됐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씨발.
피오라 뭐하는 새끼인지 모르겠네. 아, 이거 씨발. 뭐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laughs> 피오라 개 미쳤다. 오케이, 조금씩 밀고. 좋아. 좋아! 나이스! 얘 존나, 씨발! 소시가 잘못 눌렀어. 아, 개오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조심. 여기 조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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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적 펜타킬.
아. 오. 좋은데, 이거 잡자. 오, 나이스. 이것도 잡아야지.
더블 킬.
Good. 탈리야? 가는 중? 안 되냐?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그렇지, good! Top도 잘하고 있고, bottom만 좀 집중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bottom이 18.
학살 중입니다. 패배.
어? 탈리야 저기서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씨발, 실수했다.
적을 처치.
이거.
더블 킬. 적을
아, 무빙으로, 아, 풀로 피했어야 됐다, 이건. 어? 이거.
제발. 아, 저걸 못 잡아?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이즈 살아야 돼. 아, 샤쿠구나. 샤쿠 살아야 돼, 샤쿠. 휴. 어?
제압되었습니다.
위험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적을 처치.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좀 많이 아쉬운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시 어디 있으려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 오케이. 천천히.
제압.
좋아.
Double kill. Triple kill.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번 판은 왕관 가도 괜찮겠는데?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하자고. 내려가줘야겠는데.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잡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죽을 뻔했다.
Double kill.
오! 나이스! 올라가 보자. 케인 있을 것 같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잡긴 했는데. 오케이, 전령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갈리오 노플, 갈리오 노플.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자야 잘하네. 미드 계속 미야? 갈리오? 살면 베스트긴 한데. 아쉬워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용 가져갔네. 케인 여기? 어? 녹을 수 있나?
아, 오케이. 예측 성공. 어? 뭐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아, 다이애나가 잘만 했어도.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상대 다리우스가 어디 있으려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위치는 너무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풀도 뺐어. 올라가줘야 되나?
적을
오케이, nice.
더블 kill.
Good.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야, 잡았어? 쫓아내고? 저 새끼 벽에다 박네. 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조금 빡센데?
Double kill.
오케이. 이대로 용? 바로 바로. 식물로 이렇게 시야 밝히고 바론 안전하게. 뭐야? <laughs> 카이 죽었어? <laughs> 왜 죽었노? 아, 매자이 샀다. 절대 안 죽는다. 이거 빨리 도와야 돼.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잡았다. 아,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좋은데? 여길 들어오네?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오!
공도 뺐고, 나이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다리우스 무서운데? 오케이. 책 20페이지. 어? 이 새끼들 이거 가는 것 같은데? 인년들 여기서 뭐해? 어? 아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야, 도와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오, 아래로. 오케이, 빙결.
전장의
나이스. 아, 뭐야, 뭔 일이야.
마무리.
아, 끝났다, 끝났다. 아, 캐리.
승리.
뭘 뺏어가는 게 좋으려나? 그걸 해보자. 빅토르 괜찮아 보이네. 오케이, 마스 얻었고. 어, 앞비전? 미친년 아니야?
바로 이거지.
어?
저기 꿀까다. 미니언이 생성됐어.
식물 많다고, 이것들아.
쟤 진짜 귀엽지 않아? 아군이 쓰러졌어.
아.
저 불빛은 완전히 죽어버렸네.
오케이, 맛있고.
적을 처치했어. 별도 떨어질 때가 있잖아.
어, 뭐야. 아이, 모르겠다. 집 갔다 오자. 잠깐만, 르블랑 1kill. 와, 인장을 샀어? 똑똑하다. 이거 인장을 먼저 사야 되구나. 야, 인장 4stack? 무서운데? 오? 오오오오오오 오오.
이제 적은 반짝이지 않아.
오, 나이스. 깜짝이야. 가자고. 오!
제압됐어.
아!
완전 꿀잼인데?
카직스 맛있는데? 오, 오, 오!
너 죽었어.
아!
진짜로.
아지르궁 개바다. 우!
오! 뭐야, 이거.
이거지.
<laughs> 헤카림 날 기다린 거 존나 웃기네. 카직 쏜다, 카직 쏜다. 오, 아! 아, 죽었다. 아, 야, 헤카림 존나 빨라. <laughs> 미친놈 어디 가냐? <laughs> 아, 헤카림 존나 빨라. 뛰는 거 봐. <laughs> 오! 아, 이거, 뭐야, 이거. 오, 씨, 까불어.
소환사의 연결이 끊어졌어.